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즉각 즉결. 라인을 정리하라.
사람도 검처럼 연마하지 않으면 무뎌지고 말지.
후퇴하라. 상대의 힘만 빼고 싸우지 마라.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상대의 힘만 빼고 싸우지 마라.
후퇴하라.
꼼짝 마.
상대의 힘만 빼고 싸우지 마라.
보상을 받으러 가야겠군. 어지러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상대의 힘만 빼고 싸우지 마라. 적이 사라졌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실수하는 건 아니었어.
후퇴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꼼짝 마.
적이 사망했습니다.
지원을 요청한다.
살아있다는 것이야말로 무엇 암살.
후퇴하라.
어떤가요?
후퇴하라.
사람도 검처럼 연마.
정신 못 차리겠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과정은 필요 없다.
기지로 돌아가겠다.
결과만 중요할 뿐.
적이 사망했습니다.
시시한 임무는 아니었으면 좋겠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뒤로 돌아간다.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암살. 자긴 이제 죽은 목숨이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라인을 정리하라. 후퇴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망설이지 마라! 살아있다. 암살.
기지로 돌아가겠다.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지원을 요청한다.
사람이 검처럼 연마하지 않으면 무뎌지고 말지. 시시한 임무는 아니었으면 좋겠군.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슬레이어. 더블 슬레이.
어지러워? 망설이지 마라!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과정은 필요 없다. 결과만 중요하다.
어지러운가?
꼼짝 마. 뒤로 돌아가.
기다려! 곧 도착한다. Killing machine. Slayer.
암살.
Legend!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하라. 후퇴하라. 즉각 즉결. 기다려! 곧 도착한다.
후퇴하라. 살아있다는 것이야말로 무엇보다 중요해.
라인을 정리하라. 후퇴하라.
암살. 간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시시한 대한 암살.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라인을 정리하라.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기다려! 곧 도착한다. 즉각 즉결.
연속 킬 저지.
사람도 검처럼 연마하지 않으면 무뎌지고 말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긴 이제 죽은 목숨.
뒤로 돌아간다. 레전드!
마리오 크레이더스가 신용에 빠졌습니다.
피닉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공격하라.
연속 킬 저지.
기지를 방어하라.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라인을 정리하라.
내 사전에 실패란 없다.
워리어. 기다려! 곧 도착한다.
어지러워? 살아있다는 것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기지로 돌아가겠다. 후퇴하라.
걸려들었네.
기다려! 적이 사망했습니다.
곧 도착한다.
어지러워? 조금만 더 버텨.
더블 슬레이.
집결. 다크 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지원을 요청한다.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지원을 요청한다.
즉각 집결.
꼼짝 마.
다크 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제대로 시작.
라인을 정리하라. 기다려! 곧 도착한다.
시시한 임무는 아니었으면 좋겠다. 어지러워? 이번엔 좀 색다를걸? 뒤로 돌아간다. 꼼짝 마.
적이 사망했습니다.
악마.
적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더블 킬. 공격하라. 슬레이어. 승리!